청와대를 뒤로하고 9일장을 치르고 난 뒤 청와대를 떠났다. 5년 전 어머니가 그토록 허망하게 가족의 곁을 떠나시기 전에 우리는 다시 신당동으로 돌아가야 해 하고 말씀하시곤 하셨는데 결국 동생들과 나는 두 분이 계시지 않는 신당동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나는 당장 두 분의 빈자리를 대신해 한 집안의 가장이 되어야 했다. 적막한 신당동 집을 보고 있자니 첩첩산중에 버려진 심정이 이렇게 막막하고 외로울까 싶었다. 신당동 집으로 돌아온 뒤로도 아버지의 백일탈상이 지날 때까지 하루에 수백 명의 문상객이 찾아왔다. 아버지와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던 외국 귀빈은 물론 일반 조문객까지 그 수를 다 헤아릴 수 없었다. 누군가 틀어거실 텔레비전에서 코미디 프로를 하고 있었다. 나도 자연스레 그쪽으로 시선이 갔지만 손톱만큼도 우습지 않았다. 끼니 때마다 밥을 먹는 것도 곤욕이었다. 밥알이 모래알처럼 느껴져서 넘길 수가 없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현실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지 동생들도 점점 말을 잃어갔다. 신당동 집에는 하루에도 몇백 통의 위로 편지가 쌓였다. 편지를 한 통 집어들었다. 산업체 부설학교 야간부 학생이라고 밝힌 여학생의 편지였다. 박 대통령의 서거 소식을 듣고 반 친구들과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언니의 아버지이자 우리 모두의 아버지셨잖아요. 용기 잃지 말고 힘내세요. 이순신 장군의 14대 자손인 중년 내외는 아버지께서 살아생전 즐겨 드시던 술이라며 직접 술을 빚어 신당동을 찾았다. 저희가 박 대통령께 고마운 게 많습니다. 초췌한 내 얼굴을 바라보는 중년 부인의 눈에 연민과 아픔이 담겨 있었다. 마주 잡은 손의 온기가 따뜻했다. 이 나라 국민이라면 이순신 장군의 숭고함을 누가 모를까요? 라고 말하자 아닙니다. 진주도 흙에 묻혀 있으면 빛을 발할 수 없듯이 역사의 진실을 박 대통령께서 비로소 세상에 널리 알려주셨지요. 나라를 진정 사랑하는 분만이 조국을 위해 희생했던 조상의 충정을 알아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부인은 말했다. 아버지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살아계실 동안 신념을 갖고 꿋꿋하게 해나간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다. 애도의 물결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어졌다. 아버지에 대한 해외 근로자들의 마음은 각별했다.
아버지의 서거 소식을 듣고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시의 조문용 꽃과 향이 모두 바닥날 정도였다고 한다. 현지에 파견된 근로자들끼리 모여 아버지의 국장일에 한국과 똑같이 현지에서 장엄한 장례식을 거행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마땅한 향로가 없어 산소용 접기로 동판을 땜질해서 수제품을 만들었다고 한다. 아버지가 이분들에게 김치통조림을 보내셨는데 배로 갔기 때문에 돌아가신 후에 물건이 도착했다고 한다. 그 물건을 받은 그분들이 통곡을 해 주변이 울음바다가 되었다고 들었다. 자식된 입장에서 그분들의 정성에 고개가 숙여졌다. 일본에서 조문 소포가 배달되었을 때는 수신자가 신당동 사저로 되어 있는 것을 본 우체국 담당 직원들이 겉봉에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곁에 있습니다. 힘내세요. 건강하게 지내셔야 합니다. 등 안부를 묻는 인사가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